이제
이제 매일 위 들어갑니다.
가만히 있어요. 움직이면 안 되지.
메리어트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위치가 되게 좋아요.
와우. 진짜 좋네요. 누나 솜사탕 먹을래? 정전? 솜사탕 안 먹어?
봐봐요.
오, 진짜 좋네. 오, 저거 그거야? 돌아간
그냥 수영장이에요.
그냥 수영장이야?
여기는 수영. 아니, 여기가 더.
바다도 진짜 저기 있네.
네.
진짜 급이 다르네. 완전 좋네.
너무 좋아요.
오, 좋다. 솜사탕, 아빠 솜사탕 한 개 먹고 싶은데 먹을까?
네. 이게 아빠가 먹고 싶다고.
어?
Thank you.
그거 아빠가 들고 있을까? 선글라스?
왜 점점 솜사탕이 녹아내리는 느낌이지?
그거? 너의 산성 독성분 침에 의해서.
오케이.
앞에
아, 점점 싫어.
오케이, 레디.
방으로 갑니다. 지원이가 운전할 거 그랬나?
어?
어? 어. 완전 다 다르네, 완전히. 근데 바람이 좀 분다, 바닷가라서.
이번에도?
아마도.
아,
내려.
어디다 버리지?
근데 아, 여기에 가려고. 여기에서 수영하고 갈아입.
알겠어, 알겠어.
오, 좋다.
Cool view.
와우.
와. Okay. For the water, if you need more, just call. The balcony, if you open the AC, will stop not working. นะคะ For the mini bar inside, this one have to pay also Evian.
와, 너무 좋다.
Yeah. ค่ะ And the complimentary coffee inside.
빨리 올걸. 거울도 좋고.
The safety box dryer slipper in the water. Okay. This side. Okay.
근데
이제 수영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메리어트에서 첫 수영입니다.
수영장.
자, 바로 앞에 kids 수영장이 있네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안 볼 거예요.
우리 숙소가 바로 여기 보여요.
우리가 2층이죠. 2층.
모래놀이장도 있고,
원래 여기에서 안 볼 거예요.
메리어트는 수영장이 엄청 크다고 알고 있는데 진짜 크네요.
엄마, 나 아이스크림 나중에 먹을래.
바도 있고. 자, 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한번 개굴.
정지원이가 준비 운동
물이 생각보다 찬데요?
2차?
오. Все, теперь считай.
수영이 어때요? 수영장? 여기 꽃대도 있네.
우리 계속 뽑아보자.
어?
우리 계속 뽑아보자.
그래. 이쪽 통과할 수 있나? 미끄럼틀 한번 타보세요. 기어서 가야 되겠다, 거기. 메리어트 호텔에서의 첫째 날 밤
네.
수영을 거의 3시간 이상 했죠.
많이 했죠.
4시간 정도 했죠.
5시간 이상.
5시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완전 녹초가 됐어요. 너무 힘들어요. 첫째 날은 이렇게
녹초가 됐습니다.
수영도 하고 사기도 치는 거 아니고 이렇게 재밌게 놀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아침부터 조식 먹고 바로 또 수영 또 시작할 거예요.
내 짜장면 세 그릇.
짜장면 한 그릇 시켜달래요. 네, 또 짜장면 아저씨한테 뭐라고 할 거예요?
계좌번호 주라.
계좌번호 불러달라고 그랬는데 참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자, 그럼 여기서 자겠습니다. 안녕.
홀리데이인보다는 잘 잤는데.
메리어트에서의 첫 번째 아침입니다. 우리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홀리데이는 잘 자. 엄청 잘 자던데 엄마가 보니까 너. 아니야?
아니야, 중간에
밤새 새소리 때문에 좀 시끄러워서 잠을 좀 설쳤는데 지원이는 잘 잤다고 하네요.
언제 깼어? 그래도 8시까지 잤잖아.
나 밤에 깼는데 갑자기 시가 마려워가지고 화장실 갔는데.
어. 아, 정말이야? 심하겠다.
울부짖는 새 때문에 아빠는 잠을 잘 못 잤어.
그래서 또 잤어?
엄마 엠마키친.
오렌지 너무 맛있는데?
밥, 지원이는 이렇게 떴고 저는 이렇게 떴어요.
저는 완전 채식 줬어요.
빨리 먹어.
다 먹어.
어? 오. 입에서 사탕이 나와. 지원이도 열어. 입에 꺼내봐. 꺼내봐. 오, 입안에 사탕이 있어. 우와.
이건 엄마 하는 거 봐봐.
네.
수영장으로 다니면 잘 알 수 있는데.
아니 그냥 배경이 최고야. 자, 갑시다.
찍지 마, 찍지 마.
얘는 물 먹으면서 가는데? 맛있어?
엉덩이. 수영해보세요.
네.
수영이 재미있나요?
네.
발로.
곧 원숭이가 여기로 지나갈 겁니다. 자, 원숭이 준비됐어요. 원숭이 옵니다. 마리. 어때요?
재밌어? 한 번 더 타?
워터 원숭. 로 갑니다. 우리 파도를 경험해 보러 갑니다. 모래놀이도 조금 하고. 우와, 우와, 모래 느낌 너무 좋아.
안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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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모래 느낌 너무 좋아. 너무 말랑말랑해.
근데 여기에 막 유리 조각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자, 빨리 가야 되겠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근데 이거 줄까? 선글라스?
아, 안 좋아.
역시 바다가 최고야.
아, 안 좋아.
물 색깔 봐봐. 너무 예뻐. 오! 와, 물고기 잡아야 되겠다.
저는 여기서 엄청 큰 물고기 할아버지 잡았다.
바다에 왔습니다. 바닷물이 엄청 따뜻하고 맑아요.
아, 파도 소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요. 파도 소리가.
어. 친구 만나서 걔랑 놀았잖아, 할아버지랑. 맞지? 기억나? 어?
한국인 그런 데가 있어.
어.
필요하네.
여기에서 만나가지고 할아버지랑 가자고 하고.
너무 졸려.
물고기, 물고기. 오,
어! 아, 맞나?
물고기 아까 있었는데, 여기.
그때 이만한 거 잡았다니까, 할아버지가 손바닥만한 거. 아, 지원아 같이 가, 엄마랑.
아빠, 햇살이 조심해.
수영하고 드디어 물 밖에 나온 정지원 씨 피곤했어요? 얼굴 많이 탔네. 봐봐, 네 얼굴 어때? 어? 현지 사람 됐지?
눈 빼고.
현지인 됐어요. 지금 점심을 간단하게 시켜서 먹고 이제 또 물놀이 하러 갈 거예요.
조금만 쉬어요.
코가 빨개졌네. 저기 봐. 지금 시간은 6시, 아침 6시 반. 해 뜨는 거 보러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 해가 올라오고 있어요. 신기하게 <laughs> 올라온다, 그지? <laughs> 해가. 이제 해가 다 올라왔어요. 멍멍이도 지나가고 있고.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어, 정지원. 너무 아쉽다.
그거 나왔지? 뭐? 찍는 말투 나왔지? 응. 너도 알지, 그 말투. 어, 알아, 몰라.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어. 아쉽다.
맞아요.
걸어서 우리 저기까지 가자. 모래사장까지.
어, 괜찮아? 바람이 불어오는 게 왜 바람이 불어오는 거 물이랑 바다랑 좋은 거 차가 나면
이 물이 따뜻한 이유가 있어.
네.
아빠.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자, 여기서 물고기 잡아봅시다.
여기에 물고기가 있어?
할아버지도 여기서 잡아먹었어.
여기는 파도가 세다. 야! 뭐야? 오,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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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한 마리 발견했고요.
죽었잖아.
죽었네요.
<laughs>
자, 살아있는 물고기는 어디 있을까요?
몰라요.
지금 어부 두 명이 물고기로 오늘 잡아서 오늘 저녁 해산물 해준다고 합니다. 잡을 수 있을까요? 먼저 송화 해녀.
나 영지원 포기.
정지원 바로 포기.
조개 껍데기 진짜 예뻐.
오! 조개 껍데기 찾았다. 물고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우와! 이거 집에 가져가자.
진짜 예쁘다.
응.
오, 진짜 예쁘다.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조개야. 그치?
맞긴 한데.
가리비도 찾아줘, 여보. 여보, 가리비 찾아줘.
엄마가 조개 아주 많이 찾는데 조개 해녀잖아.
굴.
불이다. 불 껍데기. <laughs>
소라게 죽었어. 자, 손.
아,
손. 이거 가져가자, 소라게, 지원아, 집에.
아파, 아파, 빨리 가.
여기다 놔볼게. 지원아. 나와라, 소라게. 안 나오나? 안 나오네?
제주도에 소라게 진짜 많이 있어.
응. 오늘은 태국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지원이 이제 집에 가야 돼요.
가고 싶어요.
가고 싶대요. 이제 여행 우리 10일째라서 너무 피곤해요. 집에 가서 이제 쉬도록 할게요. 이제
또 왜 찍어요?
이성화가 체크아웃 하고 있고 우리는 대기하고 있어요. 지원이는 완전 시커매졌어요.
검둥이가 됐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호텔 한번 보고 올래요?
아니요?
저는 한번 보고 올게요.
예.
이 사람 이 사람.
어때, 정경?
못생겼는데요?
놀래라. 깜짝 놀래. 이제 방콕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정지원. 아쉽죠? 아니, 아쉬운 게 아닌 것 같아. 이상해졌네. 태국 너무 오래 있었나 봐. 이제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만 찍어.
제 마지막 촬영일 것 같네요. 지원이는 게임을 하고 있고요.
뭐야. 꺼졌다.